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토 인삼농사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10월 22일 토요일 77회차 승무패 분석방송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분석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요. 제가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많은데 일단 승무패 구매를 했어요. 제가 어떻게 구매를 했냐면요. 제가 구매는 36,000원짜리 한 장을 구매를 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뭐 2만원, 3만원을 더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에서 뭐 ABCD는 자동으로 넣고 돌렸기 때문에 이건 크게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기 복식으로 써있는 이 복식 있죠? 여기 써있죠? 여기 복식으로 써있는 마지막 부분, 여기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저는 브라이튼을 조금 역배를 바라봤고요. 그리고 리버풀 승은 가져가는 거가 맞다. 그리고 아스톤빌라를 역배를 조금 나올 것 같아서 아스톤빌라를 역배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AT 마드리드가 저는 부러질 것까지는 아니고 무승부를 해줄 것 같다. 그래서 마지막 13번, 14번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12번 아스날 토트넘은 승무를 가져갔고요. 13번, 14번은 무승부를 가져갔고, 그리고 14번 레알 마드리드는 그냥 조금 인정을 해주자 해서 단독패를 가져가 봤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 주말인데, 그리고 월드컵 예선이 끝나고 국가대항전이 끝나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리그전에 돌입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다음 주에 챔스랑 유로파리그가 있고요. 수요일날, 목요일날 챔스 리버풀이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리그가 진행이 되는데 오늘도 경기가 아시다시피 많습니다. 제가 9시 30분 경기 두 경기를 주력으로 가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분데스리가 두 경기를 넣었고, 이거 조합도 한 개 있는데요. 이것도 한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떤 거 같냐면요. 여기서 이거는 배트맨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여기 위에 보시면, 안 보이나? 여기 위에 보시면 77회차 승무패를 12,000원짜리를 한 장 더 갖고요. 그리고 이거 잘 안 보이는데 하여간 추가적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고배당을 만들려고 했는데 자꾸 폴더 수가 늘어지고 배당이 늘어나니까 조금 6폴더, 7폴더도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나마 좀 첼시 경기와 뮌헨 경기만 조금 해준다면 이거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코번트리 웨스트브롬은 오바를 받고요. 그리고 번리 첼시는 첼시 마엔, 그리고 뮌헨 대 프라이부르크는 프라이부르크 쪽을 받습니다. 그리고 도르트문트는 마엔승, 마엔에 2.65가 걸려 있는 거, 이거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승배당이 1.5배당 정도가 나와요. 2.65가 나오려면. 그리고 리버풀은 그냥 리버풀 승이 나올 것 같아서 가져갔고, PSV 아약스로 이렇게 한번 가봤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인 것은 도르트문트랑 뮌헨하고 첼시 경기만 세 경기만 조금 들어와 준다면 이 경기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생각이 들어요. 이변이 조금 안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오늘 9시 반 경기 두 경기로 해서 주력으로 해서 한 3장 정도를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이거 제가 카카오톡이나 단체톡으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리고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절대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지 않으니까 혹시나 제 사칭이 텔레그램 방을 유도하더라도 저는 텔레그램 방을 하지 않고 있어요. 저는 카카오톡 내에서 단체톡으로만 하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칭범들 많습니다. 다들 조심하시기 바라고, 이걸로써 뭐 제가 이거 승 이렇게 갔다는 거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시드니가 이기고 있네요. 제가 시드니 오바를 보고 있는데 3.5골이면 20분 남았으니까 한번 4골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4골. 이거 오바를 봤거든요. 4골 나도록 기원 한번 해보고, 좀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경기. 처음에 이게 첼시가 부상자도 있고 그리고 리그에서 오랜만에 원정길이고 하니까 뭐 햄무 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 무승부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마엔이 2마엔까지 주어졌다는 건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첼시를 믿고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첼시 경기를 그냥 오바 쪽으로만 좋게 바라보려고 했어요. 조금 저득점 경기보다는 다득점 경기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여서 저는 오바 쪽을 좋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근데 조금 배당의 욕심을 주말이니까 한번 노려보자 해서 이거 마이너까지 첼시가 1핸승까지 한다 가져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알라베스랑 셀타비고 경기는 전 이 경기를 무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예, 10시 경기인데 무승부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칼리아리 제노아 이 경기는 이거는 정말 어려워요. 그냥 패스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우디네스의 볼로냐 경기, 이 경기 역배 한번 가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역배 3.15, 3. 아니 무승부도 나쁘지 않고요. 뮌헨에서 프라이부르크, 이거가 나는 오늘 뮌헨이 다음 주 수요일 날이죠. 챔피언스 리그가 있는데 오늘까지 휴식을 케인하고 몇몇 선수들을 휴식을 취해줄 것 같다는 조금 느낌을 받아서 내가 보기에는 1점 차 승부를 예상을 해요. 1점 차 승부. 그런데 혹시나 프라이부르크가 조금 그래도 강팀을 잘 잡거든요. 그래서 이 마인까지 한번 가봤습니다. 프라이부르크 쪽으로 좋게 바라봤어요. 그리고 이거 도르트문트는 2.65 마인에 1마인에 2.65가 딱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이건 뭐 틀려도 안 틀려도 제가 이건 좋아하는 배당이기 때문에 2.65는 갑니다. 다른 거 뭐 볼 필요도 없이 갑니다. 그리고 조금 조심해야 될 경기가 이게 조금 어려워요. 울버햄튼이 지금 리그 20위에 링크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첫 승이 없다는 거, 그거 명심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크리스탈 팰리스가 지금 확실히 울버햄튼보다는 잘하고 있지만 리그에서 1승이 절실한 울버햄튼이 과연 어떻게 될지 이 경기는 조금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누가 이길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바르셀로나 빌바오 경기는 거진 다득점 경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경기 뭐 일반승을 가져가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좀 PSV가 훨씬 더 낫다. 1마인, 2마인까지는 나올 것 같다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약스 1점 차 승부 1대0, 2대0까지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쾰른 대 프랑크푸르트, 이거는 역배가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쾰른이 이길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경기는 가지는 않았는데 쾰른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경기는 조금 피했습니다. 오늘 축구가 새벽에 굉장히 많은데 하여간 다들 오늘 승무패 경기 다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승무패 경기로 마지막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갔는데요. 본머스 승, 브라이튼 브레든퍼 무패, 풀럼 승무, 그리고 리버풀 승, 크리스탈 팰리스 무패, 뉴캐슬 맨체스터 시티 단통패, 그리고 오사수나 단통 승을 잡았습니다. 여기에서 역배가 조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무과 정배거든요. 그리고 비아레알은 일반승 가져갔고요. 라요가 저는 여기서 조금 라요 여기서만 구간만 좀 잘 넘겨준다면, 그리고 13, 12, 14번까지는 조금 괜찮거든요. 13, 12번에 승무 아스날, 그리고 헤타페 마드리드는 단통 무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엘체 레알 마드리드는 단통 패를 잡았고, 뭐 오늘 77회차 1회차 2월인데요. 다음 주 챔스가 또 들어와 있습니다. 좀 리그 좀 하려고 하면 자꾸 챔스 들어오고 월드컵 예선 들어오고 하는데, 다음 주부터는 이제 챔스가 끝나고 그 다음 주까지인가요? 리그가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하여간 좋은 조금이라도 참고되셨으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올리고 라이브 실시간을 하기 때문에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주말 제가 짧게 영상을 찍기로 했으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주력 두 경기로 가는 거 한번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말 다들 잘 보내시고 항상 건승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건승입니다.